네, 안녕하세요. 플로브디프에서 이튿날 찾아보니까 무료 walking 투어가 있더라고요. 어, 플로브디프 시청 앞에서 만나는 건데 무료로 하는 투어가 있, 그냥 도보 투어가 있어서 끝나고 그냥 약간 팁 주는 개념? 그런 거 같은데 그거 해보러 가고 있습니다. 이십 분 남았는데 십 분이면 가, 가거든요. 그래서 십 분 만에 아침을 해결할 수 있으면 먹어보려고 합니다. 뭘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뭘 파는지. 아니면 또 그렇게 피자를 먹어야 될 것 같기도 해. 피자가 판다는 가정하에. 어, 피자 판다. 어제 먹었던 데에서는 아직 피자는 안 나왔다. 그럼 저기 새로운 데에서 피자를 먹겠습니다. 괜찮나? Can I get one pizza? One pizza please. 위에다 garlic 소스를 뿌려주셨습니다. 이 점 오 레바. 그리고 어제 산 제로 콜라. 맛있는데? 바삭바삭해. 이게 City Hall 시청 건물이거든요? 여기일까? 사람들 지금 모여있긴 한데 잘 모르겠다. 맞게 찾아온 걸까? 아, 네, 일단 여기 잘 찾아왔습니다. 여기 이제 투어분, 투어 해주신 분들 두 분 있고, 여기 와가지고 이제 골라서 투어를 하는 건데, 투어를 하는 동안에는 비디오를 찍을 수 없다고 해요. 이 말할 때, 설명할 때는 찍을 수 없대. 그러면 이제 비디오 보고 사람도 안 온다고, 어, 설명 안 할 때만 이제 설명 듣고 제가 조금 소개하고 이런 식으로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그리고 이게 그냥 일반 도보 투어랑 또 무슨 socialist 머시기 투어인가? 뭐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가 다른 점인지 설명을 해주신대요. 조금 있다가 기다렸다가 선택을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는 공산주의 시대 때 건축물 투어고, 하나는 그냥 일반 플로브디프, 어, 도보 투어거든요. 근데 일반 도보 투어는 매일 있어요, 매일. 근데 공산주의 건축물 투어 저거는 일주일에 두 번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공산주의 건축물 투어 가는 걸로. 여기 또 신기한 건축물들이 많으니까 볼거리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삼십 명 중에 다섯 명만 이 투어를 하-, 가네요. 저는 이게 일주일에 두 번밖에 없어가지고 이걸 많이 들을 줄 알았는데 다른 분들은 다 도보하고 이렇게 저희만 이렇게 갑니다. 케이에프씨랑 맥도날드.
신기하게 소피아가 먼저가 아니라 플로브디프에 K, 케이에프씨랑 맥도날드가 처음 들어왔대요. 그래가지고 소피아에 있던 사람들이 한 시간, 아니 여기 플로브디프에 놀러 와가지고 줄을 또 한 시간 기다려서 어, 맥도날드 해피밀 먹고 그랬다고 합니다. 신기하네. 어. 그리고 여기 이런 건축물들이 많은데 이런 거가 지금 저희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아, 그냥 여기는 뭐 유럽풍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음, 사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까지 이제 여기서 공산주의 지배를 받았대요. 소련 아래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어, 지어진 건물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러시아풍 이런 것도 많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지금은 그런 애들이 어, 뭐 조금 더 리빌딩 해가지고 뭐 호텔이나 다른 건물로 활용되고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찝어주면서 어, 보니까 화일 같은 걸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옛날에는 이 건물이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주시고 지금은 이렇게 해갖고 맥도날드로 쓰고 있다, 이렇게 호텔로 쓰고 있다, 약간 이런 거를 알려주시는데 어, 재밌는 것 같아. 확실히 이런 게 아는 만큼 보이는 거니까 이렇게 알게 되면은 좀 흥, 건물 같은 거 볼 때 좀 더 흥미롭게 생각하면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또 다른 건물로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오늘 날씨가 굉장히 맑아. 지금은 우체국으로 쓰고 있는 건물. 근데 공산주의 때 확장을 하게 됩니다. 저쪽 부분, 저 끝부분 확장하는데 원래 저 끝부분은 약간 어, 취약계층 아동들의 유치원이었대요. 무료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데 어, 이제 공산주의 때 사람들이 여기로 몰리면서 저거를 얘가 뭐, 건물을 먹고 확장시키면서 좀 더 커진 슬픈 스토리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요즘 시대에는 아무도 우체국을 쓰지 않아서 공실률이 거의 칠십 퍼센트래요. 그래서 안으로 내부 들어가면은 굉장히 컨디션도 안 좋고 그렇다고 합니다. 지금은 라마다 호텔인데 옛날에는 저, 이제 저게 저런 스타일, 발코니 없고 약간 베이지 색깔, 그리고 이렇게 통짜로 큰 완전 콘크리트 덩어리잖아요. 저런 게 이제 스탈린주의의 바로크 양식을 따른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스탈린. 생소하다. 나, 우리, 우리한테는 생소한 것 같아. 우리는 뭐 소련 뭐 이런 거 별로 그렇게 영향을 받지 않은 나라라서 그런지 어, 소련 시대 때 통치했던 뭐 그때 스탈린 바로크 양식을 따랐던 건물이라는데 좀 생소하네.
발코니가 없는 게 특징이래요. 그리고 저렇게 통짜 건물. 왜냐면 공산주의 때는 모두가 조금 평등하고 또 사람들이 많으니까 빨리빨리 뭔가를 이제 집을 제공해야 되는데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 그냥 저렇게 통 스팸처럼 이렇게 건물 짓는 거래요. 그래서 이런 건물이 많다고 합니다. 이것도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완전 통짜잖아. 이 호텔로 쓰던 건물이 공, 그 공산주의 때 식당으로 썼었대요. 그리고 여기가 그 공산주의의 그 본부였다고 합니다. 이 건물이. 그래서 보통 여기서 밥 먹고 여기로 왔대요. 신기하네. 그리고 일 층에 벽화가 있어. 모자이크로 예술품이래. 그래서 그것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어, 아쉽게도 불가리아 내에서 이런 사회주의 건물 이런 거 복구에 대한 기금 모집 모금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다 컨디션들이 안 좋다고 합니다. 오, 이 플로브디프 도서관입니다. 오, 멋있다. 아, 되게 클래식한 느낌이다. 새로운 느낌이긴 하다. 도서관입니다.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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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안 되네. 원래 못 들어가는 거였는데 밖에서 구경하고 있으니까 안에 경비 아저씨가 문을 열어줬어요. 원래 도서관이어가지고 문 열었을 때는 학생들이나 사람들이 있으니까 자세하게 설명을 못했는데 오늘은 아무도 없었는데 문까지 열어주신 거라서 어, 설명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약간 전시관 같은 것도 살짝 곁들여져 있어서 볼거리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도서관 이 층에는 그림 같은 것도 막 벽화 같은 게 있는데 확실히 뭔가 그런 그림 양식 같은 게 다릅니다. 동양하고는 완전히 다르고 어, 저도 살면서 처음 본 것 같아요. 어, 약간 책에서만 봤던 느낌? 그런 정말 막 초등학교 때 책에서 본 것 같은 그런 그림들이 막 엄청 많이 되어 있는데 느낌이 굉장히 새롭습니다. 여기에 플로브디프에 하- 오실 일이 있으시면은 이거 한번 해보는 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많은 거를 보고 어, 또 앞에서 설명 같이 해주시니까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유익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날씨가 너무 좋아. 이렇게 사람들이랑 산책하면서 시간은 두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이게 브루탈리즘의 건물이래요. 음. 콘크리트에 콘크리트에 콘크리트를 때려박는 스타일. 그게 브루탈리즘 건, 건축 양식이라고 합니다. 저 건물이 요즘은 약간 젊은 애들 약간 홍대 느낌? 홍대 뭐 상상마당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뭐 문화, 예술, 공연, 뭐 파티 이런 거 하는 장소라고 합니다. 저기 석상이 알로샤라는 석상인데 오십칠 년대에 소련 어떤 장, 장군 같은 건가 봐요. 장군 동상. 근데 이제 공산주의가 여기서 무너지고 나서 사람들이 민주주의 이게 이제 시작됐잖아요. 그래서 저기 올라가는데 이십 분 걸리는데 저 올라가는 등산로 시작 지점에 이제 사회주의 사람이 있대. 혁명가, 혁명가 동상을 세워놓은 거야. 그래갖고 지금 말이 많다고 합니다. 저게 공산주의가 더 높이 있잖아. 이미 무너진 건데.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막 저걸 다 부셔야 된다. 아니면은 위치를 두 개 바꿔야 된다. 왜 사회주의가 더 밑에 있냐. 뭐 이런 식으로 어 막 그렇게 싸운 약간 논쟁의 그 중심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기, 저기 올라가서 어 저기 올라가가지고 경관 같은 거 보는 것도 좋고 노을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가이드 해주는 분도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언덕이 저 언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노을 보러 저, 저쪽으로 갈 생각입니다. 저도 어, 좀, 어, 뭐 치즈랑 과일 같은 거 챙겨가지고 간단하게 노을 보면서 저녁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투어가 너무 좋은데? 이 투어 공짜야. 공짜인데 어, 뭐 이것저것 다 알려주시고 내가 몰랐던 거 다 알려주시니까 너무 좋아요. 이런 설명 듣는 것도 너무 좋고, 솔직히 한국인이면 건축 양식 이런 게 많이 뛰어나지 않잖아. 여러 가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우리나라에는 건축물들이. 근데 유럽 같은데 이런 유럽권 오면은 뭔가 이런 건축물들이 완전히 우리나라랑 다르니까 신기하긴 한데 이게 뭐가 다른 건지 뭐가 뭔지를 아예 감을 못 잡겠어. 근데 이런 오늘 이런 투어를 받아보니까 아, 이런 게 바로크 양식이구나, 뭐, 아, 이런 게 스탈린주의 양식이구나, 뭐 이런 거를 그래도 조금 배울 수 있으니까 앞으로 유럽 여행하는 데에도 계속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완전 강추. 그리고 부가적인 정보들도 너무 많이 알 수 있어가지고 최고다. 너무 친절하세요.
음, 이게 베를린 장벽의 일부분을 기증받은 거래요. 그리고 프랑스 예술가가 이렇게 꾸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사람이고 입모양 해말 입술이 있잖아. 그럼 입 앙 다물고 있잖아. 그래서 우리의 잘못된 어, 그런 실수, 지나간 과거에 대한 실수에 대해서 뭐, 어, 미래 세대들에게 어, 반복하지 말자. 약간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 건물이 세컨 모더니즘 건축물이래요. 세컨 모더니즘의 어, 특징은 일단은 데코가 없어. 데코가 없고 큰 창문들이 많은 거, 그게 특징이래요. 이게 원래는 이 위에 뚜껑이 열린대. 그래가지고 한 좌석이 천 개가 되는 영화관 같은 거였는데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리빌딩을 하려고 건축가가 이제 리빌딩을 하는 와중에 레바논으로 일하러 가야 돼가지고 사 년이나 이게 방치된 거야. 사 년 뒤에 돌아왔는데 COVID가 터진 거죠. 그래서 이거 COVID가 터져서 이거를 재건축할 그 예산이 없는 겁니다, 시에서. 그래서 아마 어 내년부터는 시에서 예산을 쪼개가지고 여기다 투자를 해서 어 한 팔백 좌석 정도, 그리고 스테이지를 더 늘리고 스테이지를 크게 바꾸고 좌석은 팔백으로 늘려 뭐지 줄이고 해서 재건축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 날씨가 보통 엄청 좋기 때문에 영화 보다가 위에 뚜껑을 열어가지고 막 환기시키면서 영화 보고 막 이렇게 했다고 해요. 예전에 이 건물이 쓰였을 때는 굉장히 좋았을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이게 재건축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플로브디프 관광 안내 같은 거, to-do list 같은 것도 주시고 가셨습니다. 다들 소정의 팁을 조금씩 드리고 오늘 투어는 여기서 끝날 것 같아요. 저 같이 했던 분.
Da gibt es dann so eine rein äh, kommerzielle äh,
네, 점심을 먹으려고 장을 봤습니다. 하, 일단 장 본 거는 총 사십오 레바가 나왔어. 어, 생각보다 좀 지출이 <laughs> 좀 있는 것 같아. 어, 일단은 제가 산에, 산까지는 아니잖아. 언덕이 자주 올라갈 것 같아. 여기 유럽은 언덕이 많은 것 같더라고. 일몰이나 이런 거 보는 것도 포인트가 많은 것 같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참에 데오드란트를 샀습니다. 겨드랑이 바른 데오드란트.
그리고 어제 치즈, 어제 와인에 치즈 먹는데 노란색 치즈가 맛있더라고, 체다 치즈가. 근데 이게 체다인지는 모르겠는데 완전 센 노랗더라고요. 원래는 그냥 오늘 노을 보면서 그냥 맥주 한잔 하려고 했는데, 어, 이 치즈를 본 순간 치즈를 아 사야겠다, 이거 먹어봐야겠다 해서 요 치즈 사고, 와인, 뭐 아르헨티나 넘버원 와인이래. 하나 남았더라고 얘는. 그리고 얘로 사, 얘 사고, 코카콜라 어차피 밖에 사 먹을 거 좀 더 싸게 마트에서 사 먹고, 양파랑 오늘 점심으로 먹을 돼지고기 목살입니다. 양파랑 요거랑 요거랑 해가지고 콜라랑 해서 먹고, 이따 산에 갈 때 초콜릿이랑 치즈랑 와인 챙겨가고, 바나나는 뭐 그냥 아침 대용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아침에 계속 자꾸 피자 먹고 빵 먹고 할 바에 그냥 바나나 먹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바나나도 샀습니다. 아, 뭔가 은근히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사십오 레바면 거의 한 삼만 원 돈 나온 건데 이렇게 많이 나올 일인가? 어, 여기 창문 열어놓고 막 다 했는데도 환기가 안 되냐. 아, 저, 저도 틀고 다 했는데, 어. 일단은 만들었습니다. 아, 음, 맛은 맛있어. 굉장히 부드러워. 와. 음, 진짜 맛있는데? 맥주를 지금 마시겠습니다. 퍼펙트. 고기 진짜 맛있다. 와. 근데 고기 진짜 맛있, 돼지고기인데 진짜 맛있네요. 음. 목살이 하나도 안 질기고 엄청 부드럽고 장난 아니야. 뭐야. 한국 돼지고기 목살이랑 달라. 일단은 공원에 왔거든요? 오, 공원 면적이 엄청나. 일단 여기 이렇게 쭉 도시고 공원 면적인 것 같은데 엄청 크고, 어, 여기 뭐 새랑 개코 도마뱀이랑 박쥐랑 이렇게 있나봐. 아, 이 아까 본 이 동상 여길 가려는 건데, 어, 이렇게 엄청 큽니다. 그리고 저 멀리 보이죠? 저 석상, 동상, 동상.
저기 가서 오늘 이제 경관 노을도 보고 경관도 구경하고 와인과 치즈도 한번 먹고, 치즈는 아까 제가 살짝 맛을 봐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어, 근데 지금 올라가기엔 좀 이른 시간 같아서 이 공원을 한번 거닐면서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갈 데가 마땅히 없어. 카페 가서 뭘 마시고 싶지도 않고 지금. 공원은 지금 봄이에요, 봄. 애들도 지금 저기서 일광욕하고 피크닉 왔어요. 나쁘지 않은 듯? 와, 꽃 핀 거 봐. 와, 예쁘다. 새가 있어. 어, 새가 부리만 주황색이야. 엄청 눈에 띈다. 음, 아까 오전에 도보 투어 했을 때 말했던 혁명가 동상이 이분이신가 봐요. 어, 그래서 이분을 저 위로 올려야 된다. 어? 저걸 부셔야 된다. 요런 느낌. 그러면 여기가 시작 포인트가 맞나 보다. 여기 뒤에 지금 가, 길, 길이 이어져 있거든요. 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 아무래도. 맞나? 저 위에 사람 내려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거든요. 이 길이 맞는 것 같아. 이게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꾸불꾸불꾸불꾸불꾸불 해서 올라가는 거네요. 천천히, 땀 흘리지 않고 아주 아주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땀 흘리고 싶지 않아. 데오드란트 발랐지만 땀 흘리고 싶지 않아. 어, 새소리, 새소리 지금 엄청 많이 나. 새가 맞나 보다. 잘 올라가다가, 어, 약간 원래 이런 길이었거든요? 이런 길을 온 건데, 아, 이쪽으로, 어. 어, 제가 <laughs> 양, 양갈래 길이 나와가지고 할아버지한테 물어봤거든요. 어느 길이라고 그랬더니 불가리아 언어로 막 설명을 해주시는데 뭔진 모르겠지만 이쪽으로 갔다가 올라가면 된대. 근데 그 길이 여긴 것 같아요. 오, 길 이쁘다. 그리고 새소리가 장난 아니야. 새소리가 계속 들려.
하트도 있어. 새가 이 독특한 소리를 내네. 어, 귀여워. 뭔가 귀여운 소리를 내고 있어. 야, 경치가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미리 보여주면 재미없으니까 구독자분들님께는 정상에 올라간 다음에 공개하겠습니다. 오, 아, 좋다. 도착. 이게 무려 석상이 십이 미터라고 합니다. 십일 미터인가 십이 미터인가 그래요. 와, 야, 광경이 한눈에 다 보여. 오, 여기가 플로브디프입니다. 와, 여자친구랑 온 사람들 졸라 부럽네. 개킹 받는다. <laughs> 에이씨. 오, 빨간 지붕이 진짜 많다. 여긴 다 빨간 지붕 같아. 야, 여기서 일광욕. Hello. 아이고. 와, 이쪽은 뭐가 있지? 아, 여기 뭔가 좋다. 숲하고 잘 조화롭게.
자, 오늘 산 와인 핑카라스 모라스. 뭐, 뭔 소린지 모르겠네. 자, 여기 아르헨티나 샵 일. 그래서 뭐 아르헨티나에서 제일 잘 팔리는 것 같아요. Top selling winery라고 나와 있거든요. 아르헨티나에서 이천이십일 아르헨티나. 요거랑 아까 산 노란색 치즈 먹어볼까? 오, 오, 약간 드라이하기보다는 살짝 시큼하고 살짝 달달한 맛? 어, 좀 느낌 다르다 얘는 또. 어, 신기하다. 와인마다 이렇게 맛이 조금씩 다 다른 게 신기해. 그리고 아까 산 노란 치, 치즈. 치즈는 뭔가 상온에 있을 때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아까 산 직후에 바로 먹어보니까 차가워가지고 좀 딱딱하더라고요. 그때 먹으면 별로 맛이 없어. 지금 약간 살짝 말랑말랑하거든요. 계속 상온에 놔서. 지금 이렇게 말랑말랑할 때 먹으면 뭔가 진짜 이 치즈 풍미랑 고소함과 그 쫄깃쫄깃함, 그게 진짜 너무 좋아. 치즈에 눈을 떠버렸어. 여기 진짜 서양 오니까 치즈 먹게 되네. 음, 맛있다. 좋구나, 좋아. 미쳤는데? 개꿀인데? 조금 아쉬운 거는 아까 저 빨간 지붕이 많은 방면은 저쪽 방면이거든요? 근데 이쪽 방면은 빨간 지붕이 많지 않아. 근데 해가 이쪽으로 지기 때문에 이쪽을 보면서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 해가 저쪽으로 졌으면 더 멋있었을 것 같아. 빨간 지붕이 엄청 많거든요. 좋네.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무지개가 떴습니다. 여기는 제가 아까 말한 그 빨간색 집이 많은 그쪽 방면이거든요. 오, 여기 view가 훨씬 좋네. 여기 보면서 먹어야겠다. 강아지. 재채기 하는 건가? 간지럽나봐. 여기도 강아지들 많아. 귀엽다. 노을이 지지를 않아. 여긴 노을이 내려가는 게 아니라 점점 멀어지는 느낌이랄까? 원래는 노을을 보고 영화를 볼 생각이었는데 영화 시작 시간이 여덟 시거든요? 근데 지금 한 일곱 시 십 분? 그리고 가는데 이십 분. 그리고 배고플 수 있으니까 뭐 가면서나 아니면은 영화 가서 가볍게 뭘 먹으려고 하기 때문에 지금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노을 지는 거 끝까지 보고 싶었는데 붉은 노을까지. 근데 아쉽게 보지 못했다. 그래도 한 여기서 한 두 시간, 세 시간 있었어요, 저 혼자. 그래서 충분히 여유롭게 햇빛도 쐬, 좀 쐬고 즐기다가 갑니다.